여기 이제 단수치고 이걸 수습을 하러 갔어요. 지금 이제 변상일 선수가 100인데 이게 그냥 살면은 안 돼요. 예, 그냥 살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이걸 단수 친 수가 단수 치고 이제 젖혔 때 이걸 막았는데 이 수가 이제 실수라는 거죠. 여기서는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 이건 좀 굉장히 어려운데 참고도를 보면서 얘기하죠. 이걸 끼워가지고 여기를 끼워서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끼운 다음에 만약에 그냥 받아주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교환이 되면 이러면 이제 막아서 이게 그냥 못 산다는 거예요. 여기를 둬도 여기를 이제 여기를 두고 이어 놓으면은 이 자체 사활하고 여기랑 관계가 있어요. 여기랑 예를 들면 여기가 맞고 이런 모양이 되면 여기가 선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한 점을 끊어 잡아도 흑이 이걸 끊어 잡을 수가 없죠. 여기가 수가 나니까. 그러니까 여기랑 관계가 있는 거예요, 모양이. 그래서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먼저 끼워가지고 이쪽을 단수 치면 이걸 이어서 요렇게 먼저 여기를 괴롭혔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흑이 만약에 버티면 이렇게 해서 안에서 살게 되면 이쪽을 뭐 움직여서 나가는 형태로 이쪽에서 승부를 갔어야 되는데 실전에 그냥 막았다가 흑이 때리는 수순을 먼저 둬버리니까 중앙은 안 둘 수가 없죠. 여기를 다른 데를 두면은 다른 데를 두면 이게 중앙이 젖혀서 끊어져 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뒀는데 이제는 중앙이 이 한 점이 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점을 끄는 이걸 잡으니까 이게 흑이 수가 난 거예요. 아셨죠? 이게 이 한 점을 흑이 때리는 수순을 먼저 하게 돼서는 그래서 이게 패가 나서는 지금 패색이 짙다. 이건 괴롭다. 변상일 선수가 패감이 많아서 흑이. 자, 그런데 약간 해프닝이 있었어요. 여기서 이 장면에서 딩하오 선수가 여기 팻감을 계속 썼으면 이런 팻감 쓰면 계속 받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쓰고 따내고 했으면 팻감이 지금 별로 없어요. 흑이, 백이. 이걸 살면은 이 중앙도 걸려있고 엄청나게 크잖아요. 이렇게 계속 했으면 지금 거의 절망적인 형세인데 갑자기 변상일 선수가 마음이 풀어졌는지 되게 딩하오 선수가 안전한 팻감을 써요. 안전한 팻감을. 그래가지고 실전에 이 모양에서 여기를 막는 팻감을 쓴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느슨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패를 해소하니까 이걸 띄어들었는데 여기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걸 젖혀서, 아니 젖혀서 두는 게 아니라 늘어서 이렇게 늘어서 뒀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겁니다. 이렇게 뒀으면 아직도 이게 정확한 참고도네요. 이걸 두고 젖히라고 하네요. 젖혀서. 예, 막으면 이어서 여기 이으면 이렇게 둬서 이렇게 잡으러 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백도 결국은 뭐 이거 젖히고 뭐 이런 데 붙여서 이런 식으로 괴롭히는 형태가 되는데 이거는 어쨌든 아직도 흑이 좀 괜찮다는 거였는데 이거를 실전에 이게 어려운 수가 아닌데 이걸 그냥 젖혔어요. 그래서 이게 치중 가가지고 이게 그냥 살아버리는 바람에 이거는 살았죠. 이제 보면은 여기서 흑이 잡으러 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그냥 뭐 젖히고 이렇게 늘면은 살아있어요.
예, 이게 이쪽으로 뭔가 잡으러 와야 되는데 껴붙이면 연결이 되니까, 예, 막으면 이렇게 또 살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딩하오가 여기를 집어서 두 점을 잡는 걸로 만족을 했는데 이렇게 살아서는 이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중앙에 뭔가 집이 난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예, 붙이고 들어오니까 아, 여기까지 지금 진행이 됐네요. 예. 이건 좀, 예, 초읽기가 부른 좀, 예, 약간의 해프닝 같은 겁니다. 초읽기가 부른. 지금 여기까지 지금 진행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뭐 넘어가고 싶어도 넘어가진 못하죠. 이거 도도 찌르고 먹여치고 늘면은, 네, 여기를 때릴 때 이렇게 늘면은 연결이 돼 있으니까 안 되죠. 아이고. 예, 그래서 이제 막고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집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이건 어쨌든 변상일 선수가 역전을 시켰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변상일 선수가 좀 불리했던 바둑인데 일단 지금 역전을 시켰고요.